네, 안녕하세요.
잘하시네요라고
피스타 주니어 저겁니다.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요?
오늘은 드디어 탄소 단계 마지막 단계 이십사 단계로 진입을 했는데요. 바로 가보겠습니다. 와, 뒤에 보면은 어, 여기 해골 표시가 돼 있는데 설날 같은 이런 표시가 돼 있네요. 일단 생, 생선을 롤러 서퍼 피라미드 이제 다 탄소 부품이네요. 더블 로켓, 클래식, 로켓, 리펄스, 파워업 도구 상자까지 디켓도 있고. 우와, 그리고 궁극의 상자 파이어 가드, 가이드 롤러라고 이걸 얻어내요. 와, 오, 온라인 상대 모두 다 온라인 상대네요. 잠깐만요. 이천, 이천, 아, 조직 전투 바뀌면서 됐고, 이렇게 들어가면은 일이 돼 있는 관계로 뭘 업그레이드 시키면 좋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음, 스팅어를 장착하고 있으니까 스팅어 마스터를 딱 눌러서 하면은 아, 이천이나 올라가네요. 풀, 여기서 풀린 건
아니야, 육 번 실력자 아니야.
백지영에게 인정받고 싶은 길고 짧고가 선택이 됐습니다.
아기 발 모양 그리고 꽃이 있네요. 그럼 챔피언십 마지막 단계, 어, 이거 세계 챔피언십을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투를 해보겠습니다.
육 번 음식
아, 약하다, 약하다, 약하다.
근데 저쪽에 계신 분은 실력자 아니야.
약하네요. 에잉. 오, 쓰다. 아, 좋다. 뭐야, 이 사람 피 실화야? 어떻게 된 게 이래? 어, 그런데 이겼다. 이십, 피가 이십만이었는데 이겼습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오, 대박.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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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졌다. 어, 우주로? 우주를 차차네요. 더블 로켓을 장착하고 하는 우주류네. 이번 상대도 우주류인데요. 아, 나한텐 더블 로켓이 있지. 그렇지, 이겼다. 어? 와, 피가 높아서 그런가? 내가 졌네요. 지금.
막 알고 봤더니 엄청난 보스 팬이고.
오, 아, 아,
그래서 막 다 언니 노래로 하고 막 그랬어요.
백지영 사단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와, 대박이네. 이렇게 넘어가는 조각도 있네. 오,
지점에서 제가 회식할 때 진짜 백지영이 부르거든요.
어, 나도, 우와, 봤어. 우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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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제 무대 꼭 잘 봐주세요.
이 사람인가?
오, 되게 진정성 있는데?
과연 어떤 모습을 선사할지.
와, 이거 다 실화니? 이거 다 실화? 어떻게 된 게 피가 백구십이만 삼백삼십이에다가 공격력이 팔십구만 천칠십일.
아까 보통
하, 아이고, 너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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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걸 누가 이거.
진짜로?
이건 완전 센 사람이 이기겠는데. 와, 어, 프레스테이지. 즉시 승급이 안 되나봐요. 여기 다음으로 넘어가는 게 없거든요. 어. 자, 일단 다섯 번 이기고 삼 위를 올라왔습니다. 아직 다 온 건 아니네요. 그러면은 세계 챔피언십에서도 왔으니까 한번 프레스테이지에 도달해야죠. 프레스테이지 제공되는 것. 제공되는 것은 배지, 독특한 스티커, 고래, 보상입니다. 유지되는 것은 기술, 보석, 궁극의 부품 및 캐시이고, 아, 잠깐만. 자, 없어지는 것. 모든 코인, 모든 챔피언십 부품, 모든 스티커입니다. 그럼 프레스테이지 일에 도달을 했습니다. 팅. 오, 이렇게 사라지면 되네요. 아, 이렇게 사라지면서 되는구나. 틴, 틴. 오, 이게 다 궁극의 머신, 어, 그 돈 같은 걸로 변하는 것 같아요. 오, 멋진데. 와, 마지막까지 완료. 이전 머신과 크라운이 다음과 같이 변경되었습니다. 과연, 어? 옛날 차체를 바뀌네요. 궁극의 상자를. 커터! 커터 한 개만 얻었고. 와, 예전으로 돌아오면서, 오, 프레스테이지. 그럼 슈퍼 상자를 한번 까면서 고래 차체가 나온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미니건이 풀렸습니다. 거기에 미니건 그림이 나오긴 해. 어, 더블 킥까지? 오, 멋진데. 그리고 이것까지 지금 열고, 리펄스 이성, sticky 롤러까지, sticky 타이어도. 오,
좋아 보이는 것과 정말 좋은 것의 차이, 겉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로 열면서, 아, 고래 차체가 안 나오네.
지켜온 국내 판매 일 위.
아, 나.
간 수치 개선과 피로 회복 효과가 검증되었습니다.
그러면 일반 상자 열고,
선택은
그러면은 차체는 일단은, 오, 피라미드도 열려있네요. 미니건! 오, 그러면은 이 차체를 서퍼 차체로 한번 꼭 이 독특한 스티커를 딱 하고 붙여준 다음에 미니건을 딱 붙여주고 또 리펄스를 붙여줍니다.
Ingredienti ricchi e gustosi. Questa è pasta Fontana 맛으로 이탈리아를 기억.
타이어.
이렇게 하고 챔피언십으로 가면은, 아, 챔피언십. 와, 교회 챔피언십으로 들어와. <gasps> 우와, 이거 실화입니까? 어떻게 된 게 다 배지를 갖고 있어. 와, 한번 붙어보면은 앞에 바퀴가 크니까 이기기가 힘드네요. 그러면은 앞에 바퀴를 작게 만들고 올게요.
이게 스포츠 뭐에서 하는 거래? 서울이겠지. 어, 아 그렇구나.
음, 이걸로 바꿔주겠습니다. 저 일밖에 안 가지만. 자, 그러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조용하지?
워워워워워워워워워, 그렇지. 그렇지. 우와, 대박이다. 어떻게 된 게 다 챔피, 어떻게 된 게 다 프레스테이지를 다 지난 사람이에요. 와, 이거 실화? 대박이네.
개그감의 국밥국 중인 거야 지금.
결, 아, 맞다. 이거 예전처럼 세 번, 어, 아홉 번, 열두 번, 열네 번 이겨야 되는 거구나. <laughs> 대박이다. 어, 바로 즉시 승급. 여, 목재는 아주 쉽죠. 아, 쉽죠, 쉽죠, 쉽죠. 목재 부품. 뭔 일 단계 깨는, 못 깨는 사람은 별로 없, 없습니다. 어, 피라미드, 더블 로켓, 레이저, 로켓, 작살, 삼성, 미니건 일성, 파워업 두부 상자, 아, 티켓은 와. 궁극의 상자 보면은, 오, 도전하는 게 새로 생겼고요. 파워는 이십이네요. 오, 우와, 이것도 다 프레스, 와, 이 사람들도 다 챔, 챔피언, 아, 프레스테이지예요. 아, 사람들, 와, 전부 프레스테이지다. 어떻게 된 게 이러냐? 왕 실화네. 와, 대박이다. 저 진짜 깜놀입니다. 아, 넘어가자. 귀찮아서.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빠시. 우와, 어떻게 된 기현이야. 아, 이런. 넘어가자. 빠사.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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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이 사람은. 이럴 수가. 무기도 없는데 제가 지다니. 아, 다섯 번. 이게 아직 파름이 다 안 차서, 이게, 그리고 다 이런데 어떻게 이깁니까? 작살, 포크리프트, 스틱 타이어, 드릴, 티켓. 차체가 마음에 드는 게 없는데, 그럼 일단 요 차체를 쓰면은 파워가 뒤쳐 잘 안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이거 파워 몇이지? 아, 삼이면 안 되는데.
서팔 경우라고? 오, 올라갔다. 음, 파워업 도구 상자가 한 개 있네. 아, 스티커는 별로 필요 없다. 스티커 판매하고, 음, 풀린 게 있네. 오, 오.
대박나고 싶지? 걱정하지 마. 내가 다
캐피라고? 어? 사천밖에 안 되네? 그러면은 몇 개를 팔아서 해놔야겠다. 됐다. 사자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아니다. 많이 오네. 됐다. 자, 들어가고
오늘 말이야. 오늘 내가 우리 와이지 유망주를 데리고 왔기 때문에 아래 형님 정말 대박 부자입니다.
팔. 아직 파워는 안 됐다.
형님들이야.
이러고 가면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지! 이겼다. 음. 오, 전기톱 안 맞아서 이겼고요. 오, 멋진데. 따따따따따따짜하. 오, 이거 혹시 즉시 승급 진짜 가는 건가? 오, 이번엔 진짜 갈 것 같습니다. 많이 이기는 게 좋은데. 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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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오, 좋은데. 잠깐만. 아, 아, 이건 아닌데. 그래도 이건 아니다. 넘어가자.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아, 아, 나 아깝다. 자, 아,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마지막 아홉 번. 즉시 승급 처리 완료. 오! 오, 전설상자. 우와, 어떻게 전설상자가. 바로 한번 까보겠습니다. 어, 까보겠습니다. 과연 뭐가 나올지. 사성으로 나오면 진짜 대박 꿀인데. 클래식. 아, 미니건인데 클래식이라니. 그럼 클래식 차체로 써야 되나? 공격의 머신 커터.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겠는데? 업그레이드 하러 출동! 업그레이드 십. 됐다. 다음 올라간 다음이
뭐라고 받았어?
클래식 자체가 안 나오니까 다시 전투로 붙어야겠다.
승리 얘기 들었지? 오늘은 일단 무조건 아이콘이고.
음, 뜬. 일반 상자니까 바로 한번 까서 클래식 나오면 대박인데. 일 제발. 아, 안 나왔다. 티켓 버렸고. 근데 위력은 어떻게 되지? 어, 위력은 이렇네. 그럼 여기 또 넣어야 되나? 됐다. 사십 올렸고.
이렇게 걸어도 괜찮아?
평범한 사이 one two three 중에 오늘 결정이 났으니까.
오, 이거 스킬. 우와, 이거 다섯 개를 보유하고, 있, 보유하고 있네요.
네가 먼저 뽀뽀했으니까 친구는 절대로 아니야.
오, 맞춤 제작된 고래나 일단 한 개나 해주고, 그리고 또 타이어, 아, 잠깐만.
가족은 더더군다나 아니고. 그럼 뭐겠어? 결정 났으니까 가자.
타이어를 한 개 업그레이드 해주고, 그리고 또 할 게 뭐가
네 여자 보게? 아니, 작동을 시켰으면 책임을 져야지.
책, 책임지긴 뭘 책임져.
있지?
난 집에 갈래.
잠깐. 그럼 내가 먼저 가서 기다릴게. 너도 빨리 와.
아, 오긴 어딜 와.
그리고 이거는 더 많은 퀵 배팅이라고 하네요.
내가 부르기 전에 절대 오지 마.
이것도 올리고
어?
절대!
어이!
세 개로 변신!
꼭 불러!
<laughs> 어, 삼이 올라갔네. 어, 피가 삼이나 올라갔네.
이해할 수가 없.
음, 여기선 열두 번을 이겨야 돼요. 오, <gasps> 성, 개구리.
어쩌지?
완전 사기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